좀 버티십시오. 음. 남자는 잘 버텨야 됩니다. 그 조선소 가니까 음. 한 끼에 사천 원인가? 그러니까 내가 하는 요리도 너무 퀄리티가 떨어지는 거야.
왜냐면 사람이 많다 보니까 거기는.
그러니까요. 밥만 주구장창 많이 드시고 맨날 그 식판 던지고 아저씨들 막 눈만 빼놓고 막 와가지고 거칠어요, 거칠어요.
어,
예.
조선소가 약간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남자들의 약간 그런 파이팅 넘치는 공간이잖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위험하기도 하고. 그래갖고 조선소 분들이 제가 밥 드시러 오잖아요? 그러면 막 일단 막 밥 내놔!
음.
뭐라고.
야, 뜨거운 동네입니다.
네, 밥 내놔! 그리고 자기들끼리 막 싸워 막.
진짜. 음, 맞아, 맞아.
그리고 반찬 없잖아요?
음.
무조건 막 다, 다 던져버려요 막.
어, 진짜 그랬어요. 와, 좀 쉽지 않은. <laughs> 요즘에는 그런 게 없겠죠, 요즘에는.
<laughs> 그때 제가 또 저는 이제 서비스 해주는 입장이니까.
아, 또 친절하게 또 그래도.
예, 그럴 때도 제가 몰래 또 라면 끓여드리고, 예, 예. 그래서 전 조리사로서 십 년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많아요.
음, 음,
그때 느낌 회상해보면은 그분들의 마음이 이해는 가. 얼마나 막 그 더운데 막 열심히 일했는데, 어, 배가 고플 텐데, 복지라고는 밥이 최고일 텐데, 밥도 막 대충 주고.
고생하면서.
그러면은 뭐 솔직히 뭐, 뭐 나와가지고 상사한테 짜증 못 내니까 그게 딴 데로 돌아오거든.
맞아, 맞아.
근데 그때 생각해보면은, 아, 나도 진짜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는데, 인생 경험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런 경험도 해보고, 저런 경험도 해보고.
네, 그래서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은 이렇게 떡형이라는 네이밍을 달고 유튜브도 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고 계시지만 저도 그렇게 막 진짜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.
음,
뭐 고삼한테 막 까이고 막 다 그런 시기가 이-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아, 내가 선임이나 상사가 되면 후배, 후임한테 안 그래야겠다 했는데 나도 그러고 있기도 했었고 뭐 그런 거 저런 거 겪다가 제가 결국에는 이제 회사를 나왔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이게 뭐 이제 막 제가 무조건 잘났던 사람이 아니고요. 저도 정말 일반적인 삶을 살다가 많은 고난을 겪다 보니까 레벨이 좀 up된 거지.
음, 성장했다.
지금 저도 많이 부족한 사람이고 뭐 저를 통해서 막 이렇게 에너지를 얻었으면 좋겠지만 어, 보는 당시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유튜브 끄고 나면 또 현실에 복귀해서 또 자괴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저도 똑같았어요. 저도 똑같이 그런 자괴감 느끼면서 뭐 살았던 세월이 이십 대 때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십 대, 이십 대 접어들어서 이제 중후반, 초중반 돼가지고 겪을 수 있는, 겪고 싶지 않은 그런 일들을 겪, 겪더라도 조금은 견디시고 조금은 버티시고 나면은 다 본인께 될 겁니다. 그러고 나면은 멋진 사람이 돼 있을 거니까 저 보면서 좀 이제 너무 집에만 박혀있지 말고 좀 선배가 막 지랄한다고 가만히 퇴사하지 말고 좀 버티십시오.
음, 음.
남자는 잘 버텨야 됩니다.
음.
네. 네, 남자 눈빛.
눈빛입니다, 눈빛.
눈, 남자는 잘 버텨야 된다.
어, 눈빛. 버텨야 된다.
네, 버텨야 돼요.
아, 존버해야 돼, 존버.
네, 존버해야 돼요.
어.